정책 현장 속에서도 도정해법을 모색하고 있는 안희정 충남도지사가 이번에는 농촌과 복지 문제를 화두로 들고 서천 어메니티 복지마을과 귀농지원센터 등을 잇따라 방문했습니다. 안희정 충남도지사는 첫 일정으로 전국 최고 시설로 꼽히는 서천 어메니티 복지마을을 찾아 시설을 살펴보고 노인복지의 필요성을 강조했습니다. 이 마을은 12만 4천 제곱미터의 부지에 노인복지관과 요양시설, 요양병원, 고령자용 보금자리 주택, 게이트볼장 등의 시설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안 지사는 복지마을 병원장과 사회복지사 등 20여 명과의 대화를 갖고 행복하고 건강한 노후를 돕기 위해 충남 베이비앤 실버비전 2020 계획을 수립하겠다며 어메니티 복지마을이 노인과 장애인 복지문화단지 선두주자로 자리매김할 수 있도록 노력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어른들을 잘 모시고 또 장애인과 함께 사회적으로 힘없는 사람도 함께 사람의 기본권 그리고 늘 나아가서 다 같이 행복한 그런 세상을 만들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어메니티 복지마을에 이어 방문한 곳은 서천군 귀농지원센터. 지난 2009년 문을 열고 농기계 공동구매와 집수리 품앗이 등 귀농에 필요한 실습을 교육하는 활동을 펼치고 있습니다. 귀농인 지원센터 관계자 등이 참석한 가운데 대화에 나선 안 지사는 고령화된 농업에 새로운 활력소가 필요하다며 귀농 귀촌 활성화를 강조하고 귀농지원센터가 귀농인 유입 확대에 앞장서줄 것을 모색했습니다. 이외에도 동백꽃 정보화마을과 부사방조제 현장을 잇따라 방문해 도가 추진하는 정책이 현장에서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는지 직접 확인하는 안 지사의 정책 현장 방문이 신선한 바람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CNI 뉴스 김지윤입니다.